오늘이 나트랑 사 일째입니다. 어, 오늘 골프는 열한 시에 에, 부킹이 되어 있고요. 어, 앞에 저 빈펄 섬이라고 거기서 지금 라운딩 있습니다. 빈펄 씨씨. 그래서 첫, 첫날 돌아왔을 때 저희가 시내 투어를 못한 일정이 있어서 여기 뭐 베트남 유명한 사원 세 군데도 한 군데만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전용 차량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꽤 더울 것 같아요. 해, 해가 여기 밖에 보시면 해가 오늘 되게 쨍쨍합니다. 안개는 좀 있긴 한데 어, 어제처럼 골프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들어가는 거 찍는구나 이거. 여기도 어디 한국에 이런 절 같습니다. 대부분 다 우리나라 사람들 구십구 퍼센트 한국인들이 많고요. 저기, 저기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그지? 아, 여기 지금 폰나나르 힌두 사원이랍니다. 보니까 흙벽돌로 이렇게 구워서 점토벽돌 구워서 만드는데 세월이 많이 지나서 많이 음, 풍화가 됐네요. 어, 지금도 어찌 보면 안, 안타까운 게 요게 앞으로 몇 년이나 더 갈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관광객을 많이 받고 손으로 만지고 하면 이게 일부 또 보수도 했네요, 시멘트로. 이 과학으로도 설명하기 힘든 그런 부분이 있긴 합니다, 분명히. 이 오래된 사원이 이게 구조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몇백 년을 버틴다는 게 참 인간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저희 앞에 보이는 게 어, 고기잡이 하러 가시는 분들 또 기도도 하고 하는 사당이랍니다. Welcome.
골프 리셉션. 그리고 골프 구경. 여기 보, 보여줘야 되나 이제 카드?
저 가서 아, 아 카드 보여줘야 돼요.
음, 어,
저 가서 그 다음에 배 타고 선석장 저기 저 도착해서 그 다음에 직원들이 있어요.
음,
네, 그때는 직원들이는 뭐, 뭐 육 층 올라가고 뭐, 뭐 어떻게 가는지는 직원들이는 알려.
오케이. 아, 걱정하지 말고.
네네.
어. 이게 전용 배네요. 전용 배. 아담하고 좋은 배. 어,
백이 여기 있네.
어, 그 적당히 아닙니다. 사장님 줄 아시죠?
예, 예, 안 돼, 안 뭐, 저.
스님하고 같이. <laughs> 아, 빈펄섬에 입도를 했습니다. 저쪽에서 배를 타고 이 섬 자체를 개인 기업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개발을 했답니다. 골프장까지. 네, 리셉션이네요. 네, 리셉션. 골프장 클럽하우스에서 본 전경인데요. 전체가 보이지는 않는데 역시 여기도 링크스 코스. 어, 바람하고 굉장히 싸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날이 좀 더워서 걱정입니다. 어, 오늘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내리막에 거리는 뭐 별로 먼 것 같지 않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아주 페어웨이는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일 번 스타트. 정동이 자 티오프합니다. 아이고, 빠따이 한 명 죽었습니다. 이 번 타자. 아, 아, 폼 좋고. 오, 하늘 뽕. 이거 지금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공이 떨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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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습니다. <laughs> 뽕샷. 뽕샷.
벙커 왼쪽.
벙커 왼쪽.
네.
어떤 벙커? First 벙커, second 벙커.
벙커 second 벙커.
Second 벙커 왼쪽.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삼 번 홀인데 아일랜드, 정통 아일랜드는 아니고 저기 들어간 입구가 있습니다. 파쓰리 백십오 미터. 아, 저 앞팀이 <laughs> 아까 우리 들어올 때 만난 분들, 그분들이 지금, 어, 저기를 하고 있네요. 퍼팅을 하고 있어. 어제보다 좀 싼 거 아니야 이거? 공사료. 공사료 붙은 값이야. 멘탈 이렇습니다. 이거는 요거로 시켰습니다. 요걸로. 요걸로 시켰습니다. 그거하고 띠로, 띠로, 띠로 납품을 시켰습니다. 아, 전반에 백 달러 걷었습니다. 백 달러, 백십 달러. 후반에 백오십 달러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점심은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날이 더워서 좀 걱정이긴 한데, 아, 대기가 한 십 분 있답니다. 그래서 후반에도 열심히 쳐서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겠습니다. 파이팅! 점심을 쌀국수로 먹고 후반 라운딩 시작하려고 지금 후반 일 번을 왔는데 좀 밀리네요. 한 이십 분 가까이 밀리고 있습니다. 어제처럼 구름도 없고 바람이 좀 있어서 많이 덥진 않네요. 어제보다 좀 덥긴 한데 골프 치기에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입니다. 빈펄 골프클럽 나트랑 십 번 홀 파쓰리 핸디캡 육에 백이십구 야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구 번 아이언 힘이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벙커 벙커 사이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후반 일 번 홀 요 정도 파쓰리. 소리 좋다. 거리가 나와서 저 뒤에서 친답니다. 이승철 군은 어디 갔어? 오른쪽 나하고 비슷한 방향, 어, 내 방향 벙커 당첨.
Good shot. Nice, nice. Nice on. 아, 참 짧은 파쓰리 일 번 홀에서 어프로치 잘못해서 더블 쳤습니다. 더블. 아, 진짜 화납니다. 자, 이 번 홀 앞팀이 대기하고 있는데 파파이브랍니다. 저기 앞에 리조트도 보이고, 예, 여기 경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번 홀부터는 진짜 잘 보기, 잘 쳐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우리 캐디들 한 명, 두 명, 세 명. 캐디 한 명 없네. 어? 렁. 캐디 한 명 어디 갔네? 캐디 한 명. 빠빠이? 앞에 가 있어? 앞에? 아, 오비 날까 봐 앞에 가 있구나. <laughs> 공, 공 보려고 미리 앞에 가 있대요. 저 앞쪽에 가 있어. 공 볼라 앞에 가 있는 거야. 파파이브니까. 아, 우리 실력을 너무 무시하는구만. 응? 잘 칠 거야. 후반 삼 번 홀인데 너무나 막힙니다. 여기는 거리가 한 이백 정도 됩니다. 앞바람에 이백이라서 만원 try 때문에 어, 많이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앞팀 방금 티샷하고 나갔습니다. 상태를 보니까 오른쪽, 어, 핀 방향 보기는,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왼쪽에 페어웨이가 넓으니까 페어웨이를 쳐서 two on을 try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후반이 잘 빠졌는데 오늘은 후반이 영 문제가 있네요. 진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이제 골프 거의 끝나갑니다. 파쓰리 십육 번 홀 핸디캡 십이, 백사십오 야드입니다. 앞팀 이제 티업하고 그린에서 퍼팅하고 있습니다. 어프로치하고 이제 이거 하면 이것까지 세 홀 남았습니다. 세 홀. 어, 마무리 잘하고 오늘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십칠 번 홀에 왔습니다. 지금 앞팀이 delay 되어 있는데 사슴인지 노른지 두 마리가 필드를 장악하고 저기 있네요. 아, 이게 오른쪽에 해저드 굉장히 호호, 해저드가 있구나. 조심해야 되겠네. 어, 이제 두 홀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하고 하겠습니다. 노동종이가 오늘 돈을 좀 퍼서 파파이 투, 파파이브 two on try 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데 너무 모험을 아닌가, 아닌가 싶은데 모르겠네요.
Hey, Mister No, two on? Two on try? Two on try? 오케이. Two on try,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이거 two on try. 역시.
남는 게 힘밖에 없어.
야, 맞아. 힘은 있다겠어, 언니가.
마무리는 안 됐지만 힘은 있다겠어.
그래, 그래. 뭐, 뭐. 자, try. Good shot. Good shot.
무조건 올라갔어.
큰 거 같아.
무조건 올라갔는데.
오버 됐어, 오버. 십팔 홀 무사히 끝냈습니다. 마지막 홀을 제가 못 먹어서 진짜 원통합니다. 우리 저 마지막 홀은 김 사장님하고 정동이가 둘이 동타로 먹었습니다. 이십 불씩 바로 지급하겠습니다. 오늘 어, 지금 흐리긴 한데 하루 종일 즐겁고 재밌게 잘 쳤습니다. 안녕. 빈펄섬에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육 층에 골프장이 있고 일 층에서 살짝 저 배를 타고 나갑니다.
사진 한번 찍어. 일 층으로가 다 됐다, 다 됐다.